불교 유식론에서는 인간 의식에는 제구식까지 있다는 가르침이 있습니다. 제일식부터 오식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피부로 느끼는 의식활동을, 제육식은 생각, 제칠식은 말라식으로 나라는 생각과 내 것이라는 소유욕이 뭉쳐진 잠재의식, 제팔식은 아뢰야식으로 육식과 칠식이 만들고 경험한 기억이나 상념 이미지들을 말하며, 나아가 그것들이 쌓이고 모인 집단 잠재의식이나 아카식 레코드까지를 총칭합니다. 이렇게 제일식부터 팔식까지를 다 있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진료가 되는 순수한 기초의식, 그게 제구식, 아마라식이며 늘 청정무구하다 하여 백정식이라고도 합니다. 이것을 생명이라고 말하며 불교에선 본래 면목, 법신이라 부릅니다. 그런데 생명은 의식과 따로 분리된 게 아니므로 의식이 곧 생명이며 생명이 곧 의식으로 나타납니다. 그러므로 생명과 의식은 모든 것을 존재하게 하는 절대 그 자체이며 제일원인입니다. 깨어남이란 이 제구식을 보는 것이며 깨달음이란 이것이 일식부터 팔식이 활동할 때 항상 그 근본 바탕에 있음을 보는 것이니 존재의 질서가 바로잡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제구식이 깨어나기 위해선 당분간은 제육식 생각부터 칠식 에고 그리고 팔식 즉 각종 지식과 잠재의식이 사라져 주거나 적어도 쉬어져야 합니다. 그래서 그토록 많은 가르침들은 한결같이 생각을 내려놓으라 하고 자기 번뇌 망상을 비우라 하는 것입니다. 제육, 칠, 팔식으로 깨달음을 알고자 한다면 애초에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.